해볼게. 잘 봐. 야, SN이 이렇게 생겼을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역시 또 똑같이 해주면 돼. 어떻게? 야, 봐. A1, A2, 점점점, AN-1 더하기 AN. AN번째 항까지 항의 합이 3의 N승 플러스 2야. 야, 그러면 A1, A2, 점점점, AN-1은 3의 N-1 플러스 2야. 자, 그러면 얘에서 얘를 뺀대. 그거 자체가 뭐야? <coughs> 이제 나중에 이거 안 써. 알았지? sn-sn-1이 얘에서 얘 빼준다는 얘기지. 그치? 얘에서 얘 빼주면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러면 3의 n승 마이너스 3의 n-1승인데 이거 일반화 시켜줄 때 이렇게 쓰는 거야. 봐봐. 작은 거에 맞춰 쓰는 거야. 그러면 얘가 3의 n-1에 3 곱하기 이렇게 돼. 알았지? 그리고 마이너스 3의 n-1에 1 곱하기 이렇게 되거든? 3의 n-1이 3개 있고 3의 n-1이 1개 있는 걸 뺐으니까 3의 n-1이 2개 있겠지. 이렇게. 맞지? 알겠어? 따라서 일반항 AN이 뭐다? 일반항 AN이 2 곱하기 3의 n-1인데 sn-sn-1 하면 AN이 2보다 크거나 돼야지. 그치? 그리고 A1이 따로 정의돼야 돼. A1이 자, 여기다가 1을 넣어줄 수 있지? 근데 1 넣어주면 몇이야? 1 넣어주면 5. 그치? 자, 여기다 1 넣어준 값이랑 여기다 1 넣어준 값이 같아 달라? 다르지? 그러면 얘 몇 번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다? 두 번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이걸 등비수열 합의를 할 수 있다 없다? 등비수열 합의를 할 수 없다. 자, 그래서 A1은 몇이야? A1은 5. 그리고 A2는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지. 2. 2부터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6. A6은 2 곱하기 3의 5. 2 곱하기 3의 6. 됐지? 끝. 이렇게 봐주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런데 갑자기 내가 이런 얘기를 물어볼 거야. 만약에 이게 등비수열의 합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게 왜 등비수열 합이 아닌 이유는 뭘까? 얘와 얘의 초항이 다르기 때문이야. <coughs> 알겠어? 얘와 얘의 초항이 다르기 때문이야. 그러면 등비수열 합이려면 어때야 돼? A1과 S1이 같아야 돼. 이해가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해볼까? 자, 잘 봐. SN이 3 곱하기 2의 n승 플러스 아니 3 곱하기 2의 n승 플러스 k. 자, 이게 등비수열의 합이었으면 좋겠어. 알았지? 그때 k 값을 구해보자. 해봐. 시작.
맞추면 집에 가. 못 맞추면 등비수열 활용도 해야지. 즉 원리합계도 할 거야. 맞춰야 되니까. 두 명만 맞추면 돼. 두 명. 와, 진짜 후하게 썼다. 자, 답 나온 사람 손 들어. 자, 답 나온 사람. 몇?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또 몇?
마이너스 3.
몇?
마이너스 3.
어이씨, 오늘 가겠는데? 자, 해보자. 해볼게. 자, 몇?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얘는 이제 일반항 AN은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이지. 이렇게. 이게 AN이지. 즉 n은 2부터 돼야 돼. 자, 그러면 얘는 일반항 AN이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치? 그 얘 2 곱해주면 6 곱하기 2의 n-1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n-1 이렇게 돼. 알았지? 알겠지? 얘한테 2 하나 앞으로 꺼내줘야 돼. 차수 맞춰주려면. 그래야지 계산이 돼. 자, 그러면 3 곱하기 2의 n-1이 되거든? 2의 n-1을 앞으로 꺼내면 그러면 얘는 n이 2부터 해야 돼. 그러면 진짜 초항은 몇이야? 진짜 초항은 얘한테 1 넣어준 게 진짜 초항이니까 6 플러스 k겠지. 근데 이게 첫 번째부터 하나의 일정한 수열이려면 6 플러스 k가 여기다 1 넣어준 거 이렇게 되면 되니까 k가 마이너스 3이 되면 되겠다. 알겠지? 자, 한 문제만 더 해볼까? 하지마? 알았어. 약속대로 안 할게. 봐봐. 그러니까 니네 약속대로 뭘 해야 돼? 숙제를 다 해갖고 와야 돼. 자, 등비수열의 활용은 안 해도 돼. 즉 원리합계는 안 해도 되고 원리합계는 다음에 할 거야. 아시겠죠? 자, 숙제가 3번이야? 아니면 3번, 4번이야? 3번, 4번 둘 다야. 알았지? 그리고 확통은 1번 다 해갖고 와야 돼.